안녕하세요. 호텔리어 지망생 매니저 박올가입니다.
훌륭하죠? 자, 이제 실전 상황인데요.
Hello, welcome to hotel. How can I help you?
I had a reservation for 2 nights last booked.
Let me check. Is your name Lada?
Yes.
This is your key and
Thank you very much for your service.
nice to meet you. Have a good time in our hotel.
Thank you very much.
호텔 실무를 단계별로 배워나가는데요. 이제 객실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손님들이 객실 체크인 하기 전에 우리가 housekeeping이 제대로 됐는지 정비가 잘 됐는지 한번 확인을 해야겠지?
네.
한번 그 업무를 한번 진행을 해보자.
체크인에 앞서 사전 점검을 하는데요.
우선 객실에 들어와서 이 키를 꼽고 전체적으로 우리 housekeeping이 잘 됐는지 객실 정비가 잘 됐는지 한번 살펴봐야 돼.
침구는 청결한지 정리가 잘 되어 있는지, 세안용품과 욕실 청소 상태도 확인합니다.
손님 입장에서랑 관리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많이 달라요. 사소한 부분까지도 다 확인하고 체크해야 돼서 네, 재밌어요. 저는 원래 그런 사소한 것들을 네, 관심 있어요.
이제 우리 804호가 체크아웃 했거든?
네.
Housekeeping 업무는 어떻게 하는지 우리 한번 체험해 보도록 하자.
이번에는 객실을 직접 청소해 볼 건데요.
우선 첫 번째로는 고객들이 분실물이 있는지 분실물 체크하는 것들이 중요해. 그래서 분실물이 있으면 리셉션에 우리가 이제 맡겨놔야 돼.
네.
그리고 나서 이제 베개 피와 이불 피를 교체를 하고 나머지 청소를 진행하고 나오면 돼.
두 팔을 걷어붙이고 청소를 합니다. 하우스키핑, 직접 해본 소감은요?
저도 손님이 편하게 숙박할 수 있도록 공간을 마련해보고 싶어요.
자, 다음 실습은 관계자 외 출입금지 구역인데요.
올가야, 이제 우리가 호텔의 back office 부분 중에 호텔의 심장과 같은 온수와 그다음에 난방을 공급하는 우리 지금 기계실에 왔어.
그래서 지금 왼쪽에 있는 저 큰 통들 보이지?
네.
저게 우리 전체 100객실에 온수를 공급하는 온수통이고, 앞에 보이는 시설은 예, 전체 전기 발전기실이거든.
네.
그래서 의외로 우리가 호텔이라고 하면 밝고 좋은 인테리어만 있는 시설도 있지만 이렇게 뒤에서 백그라운드 시설을 하는 이런 시설들도 있어.
네, 처음 봐요. 복잡해요.
백오피스 부분은 사실은 고객들과의 동선이 겹치지 않게 하는 그런 특징이 있어. 보이지 않는 직원들의 노력으로 이루어지는 거야.
네.
그래서 이런 시설도 있다는 것들을 알아두면 향후에 우리가 호텔 경영을 할 때 상당히 많은 도움이 될 거야.
네, 감사합니다.
현장 실습을 마치고 진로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기로 했습니다.
네.
올가 씨는 선생님께 고민을 털어놓는데요.
저는 다문화 학생이고 지금 한국 사회에서 적응하고 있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난 오히려 조금 반대로 생각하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거든. 앞으로 우리 사회는 점점 더 다문화 다언화 사회가 될 테고, 만약에 올가 학생이 다른 외국에 방문을 한다라고 생각을 해봐. 그 나라에 갔을 때 누가 한국어로 나를 반겨준다면, 그리고 한국 음식을 제공한다면 아주 친근한 마음이 들 것 같아. 그래서 오히려 반대로 우즈베키스탄에서 러시아에서 오는 고객들을 올가 학생이 모국어로 우즈베키스탄어나 러시아어로 응대를 한다면 아마 진정한 환대가 될 거야. 그래서 오히려 지금 약점이라고 생각하는 부분들을 강점으로 바꿔보는 그런 마인드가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어.
사람들이 방문하면 좋은 추억들이 될 수 있도록 그런 호텔을 만들고 싶습니다. 손님들이 찾아오는 호텔이었으면 좋겠습니다.